네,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재밌었습니다.
진지하게 해주세요.
진지하게 재밌었습니다.
조금만 더 길게요.
길게요? 미쳤어요. 아니, 오늘 어디 공연 가요?
청산초등학교 친구들에게 우리의 전통 음악이죠. 전통 음악 공연을 하러 갑니다. 아침 여덟 시에 이제 출발을 합니다.
네.
신나는 예술여행 백희가 돌아왔다. 자, 센터 맞출게요. 자, 이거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벌써.
자, 잠시 후 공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뽀삐야!
섬마을 식당.
저희는 공연이 끝나고 오늘 맛있는 섬마을 식당, 섬마을 식당에 왔습니다.
섬마을 식당이에요. 응.
아, 오늘 공연 어땠어요?
아, 오늘 공연을 청산도에 들어온 정말 보람이 있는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청산초등학교 친구들이 어우, 열정이 대단하더라고요. 정말 순수하고 또 호응도 많이 해주고 박수도 많이 쳐주고, 그래서 오히려 저희가 더 힘을 얻어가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게 많았는데 실수를 조금 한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다음 공연 때는 실수 없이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관객 호응과 함께 대면 공연을 했잖아요.
네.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는 호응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오늘 실내라서 너무 좋았고요. 어, 화장 다 지워진 거 보이시죠?
네.
<laughs> 네, 다음 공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대박이야. 짱 좋아? 엄청 좋아? <laughs> 뭐요?
네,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재밌었습니다.
진지하게 해주세요.
진지하게 재밌었습니다.
조금만 더 길게요.
길게요. 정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사과하세요. 캔디크러쉬 사과하세요.
진짜 항상 열심히 하지만 오늘은 좀 더 열심히 해서 콧물이 나왔어요, 많이.
뭐 먹어?
공연하다. 그래서 중간에 콧물을 닦았는데 아, 봤어요?
아, 봤어요 그거 흰머리 때.
콧물이 <laughs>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꽁꽁꽁꽁꽁 한 거. 쫙 말아가지고. 말아가지고.
그렇죠. 음. 음. 대선 씨에프에서 항상 나온 장면 있잖아.
오. 국물 국물죠. 음. 먹을래?
다람쥐야?
이 세 번, 이 여덟 번, 열 번.
맛있네. 나는 사실 백반을 안 먹은 게 다행인 것 같아. 곰탕이 진짜 맛있어. 솔직히 백반 먹은 애들 조금 불쌍했어.